안녕하세요. 먼저 첫 번째는 지금까지 교회 생활이었는데요. 어렸을 때는 할머니 따라서 교회를 계속 그냥 나왔었는데 중삼 때부터 여러 기도회를 참여하면서 찬양도 부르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들으면서 열심히 한다는 마음이 있었고, 침례를 받게 된 동기는 어, 그렇게 중삼 때부터 여러 기도회를 다니고 예배를 참여하면서 기도를 하거나 예배를 드릴 때 뭔가 더 어려, 중이 때까지 했던 그런 예배의 마음이 아니라 더 충실하게 된 마음이 있어서 침례를 받게 된 것 같고, 침례식 당일에는 솔직히 어, 너무 떨려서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어, 침례를 받고 나서 성령님이 나한테 내 마음에 임했구나라는 생각이 있었고, 첫 주의 만찬 때는 너무 사실 진짜 첫 주의 만찬 때도 솔직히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침례를 받았으니까 그것에 대한 것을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침례를 받은 후 일주일은 어, 아직 그 침례를 받았다는 거에 대한 생각이 아직 많이 그렇게 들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앞으로의 기대할 신앙생활은 더 그 성령님이 저의 제 마음에 임하, 임하니까 더 찬양이나 이런 걸 드리고 교회 생활에 대해 교회 생활에 있어서 더 충실하겠다는 마음 다짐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지 마시고 증서, 침례 증서 김난영 이천칠 년 삼월 십팔일생 기억해 주세요. 삼월 십팔일 생일 챙겨주세요. 위 사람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본교회 침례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 방주침례교회 서현석 목사. 축하드립니다. 어,
첫 번째로 지금까지의 교회 생활은 엄마랑 아빠가 목사님이랑 사모님이다 보니까 맨날 나오는 걸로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제 이, 이번 연도부터 계속 수련회랑 기도회를 계속 다니다 보니까 뭔가 어, 구원의 확신이 들었고 이제 목사님이 침례를 받으면 어떻겠냐라고 물어보니까 받았습니다. 그리고 침례식 당일에는 이제 침례를 받고 나면 내가 얼마나 달라질지 기대를 했었고 침례 받은 후 일주일은 딱히 뭐가 달라진 게 없었는데 앞으로 기대할 신행, 신앙생활은 지금보다 한 발자국 더 하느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침례증서 서지원 이천팔 년 유월 이십오일 챙겨주세요. <laughs> 위 사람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본교회 침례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 방주교회 서현석 목사 드림.
안녕하세요. <laughs> 서채은입니다. 어, 먼저 어, 지금까지의 교회 생활은 어, 지원이도 말했듯이 저도 엄마 아빠가 목사님이다 보니까 그냥 어, 버릇처럼 일요일 되면 어, 교회에 내려와서 반주하고 그래서 딱히 어, 예배에 대해서 깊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어, 왔었던 것 같습니다. 어, 침례를 받게 된 동기는 앞에서 애들도 말했듯이 어, 수련회를 준비하면서 하는 기도회가 어, 가장 큰 계기가 되었던 것 같고요. 어, 기도회가 세 번 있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일 차, 이 차, 삼 차 하면서 어, 점진적으로 이렇게 뭔가 하나님께 더 나아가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침례를 받아야겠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어, 침례 당일에 어, 생각보다 딱히 별로 안 떨리긴 했는데 그 물에 들어갈 때 그 침례 전에 저기서 모여서 했을 때 그때 물에 들어갈 때 그냥 어, 하나님과 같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라 해가지고 아, 그 생각을 하면 되겠다 했는데 물에 들어갔는데 정말 아무 생각도 안 드는 거예요. 아무 생각도 안 들고 그냥 눈 감고 있는데 그냥 물이 나를 스쳐 지나간다 그 느낌밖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어, 나는 왜 아무 느낌도 안 들지 했는데 아, 일어나서 목사님이 그 선포하잖아요. 그 성도 서채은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하는데 아, 그때 침례 받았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 첫 주의 만찬 때는 어, 맨날 그 주의 만찬 때, 주의 만찬 할 때 저는 그 옆에서 반주 치고 그 다 이렇게 고백할 때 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첫 주의 만찬 때 어, 저도 같이 그 만찬에 참여를 하니까 어, 되게 기분이 새로웠던 것 같습니다. 침례 받은 일주일은 어, 되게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그냥 학교 생활도 있었고 어, 되게 정신없이 지나갔는데 어, 네, 정신없이 지나갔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뭔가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예배에 마음을 더 쏟고 예배에 더 시간을 쏟는 어, 그런 생활, 신앙생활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침례증서 이름 서채은, 이천육 년 십이월 십오일. 아시죠? <laughs> 이 사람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본교회 침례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 방주교회 서현석 목사 드림.
안녕하세요. 손세아입니다. <laughs> 지금까지 제 교회 생활은 저는 이제 초등학교 때 장로교회를 다녔어요. 그래서 언니 따라서 어렸을 때부터 그냥 줄 되면은 당연히 교회를 가는구나. 그래서 그렇게 그때를 거쳐서 학생부도 보내고 청년 때까지도 다녔고, 그래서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한은 그냥 주일에는 당연하게 교회 가는 것 이렇게만 생각하면서 그냥 아, 뭐 이렇게 마음을 두고 뭐 진짜 예수님을 믿고 내 구원의 확신이 있고 이런 것보다 나는 교회 다니니까 이렇게 조금 마음에 좀 합리화 이런 거를 좀 하면서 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침례 받게 된 동기는 뭐 학생들은 다 뭐 수련회, 기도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이번에 하나님의 가족 되기 하면서 아, 침례 받고 싶다 이 생각이 엄청 들었어요. 근데 이제 막상 제가 신청을 제일 마지막에 했거든요. 그 장로회 그 다니면서 중학교 때 세례를 받았어가지고 어, 침례를 그 시간이 지나니까 하나님의 가족 되기 할 때는 막 받고 싶다는 마음이 되게 간절했는데 좀 그게 또 시간이 지나니까 어, 세례를 받았는데 굳이 또 침례를 받아야 되나? 좀 요런 <laughs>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굳이 세례를 받았는데 다시 신청해서 막 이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고 다시 사는 것을 경험해보자 이렇게 마음을 결심을 하고 나서 신청을 하게 됐고, 그래서 침례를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침례식 당일은 저는 전날부터 되게 떨렸어요. <laughs> 되게 떨렸고 당일에도 이제 도착해서 또 엄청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침례 받을 장소 가가지고 침례 받을 때 이제 신앙 고백을 했거든요. 신앙 고백을 하면서 막 설레고 벅차고 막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감정이 되게 휘몰아쳤던 것 같아요. 그 주의 만찬은 제가 세례를 받았었기 때문에 계속 참여를 했었고, 이번에 뭐 특별하게 뭐 다른 느낌은 아니었어요. 사실 소율이 때문에 조금 정신이 없어서 잘 이렇게 좀 집중하지 못했는데 그래도 이제 같이 침례받은 동, 동기들과 <laughs> 함께 어, 밖에, 어, 주의 만찬에 참여해서 뭐 이제 기쁜 마음은 있었습니다. 그리고 침례 받은 후 일주일은 특별하게 뭐 전이랑 다르다 뭐 이런 거는 사실 잘 못 느꼈는데 그냥 좀 당당해, 이게 증이 생기니까 <laughs> 당당해졌다 뭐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좀 당당하고 그 좀 마음이 그냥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용감하다? 용기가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는 어, 기대할 신앙생활은 죽었다 다시 살아남을 경험하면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했, 다짐을 했고, 더 당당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흐뭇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었고요. 어, 이렇게 이제 이런 자리 마련해 주시고 다들 침례받은 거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뭐 이제 뭐 다, 다들 침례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받, 받으려고 받겠다라고 이제 결심했던 그 마음과 받은 받고 나서의 그 마음을 다들 잊지 않고 마음에 새기면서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침례증서 손세화 팔십삼 년 <laughs> 이월 이십이일 기억해 주시고 챙겨주세요. 이 사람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본 교회 침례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일 방주교회 서현석 목사 드림.
이번 침례를 학생들이 받는다 그래서 저는 벌써부터 이제 학생들한테 빨리 침례 받아라 받아라 했어요. 근데 아이들이 학생들이 뭐 준비가 안 됐는지 계속 대답을 안 하고 그러더니 올해는 받겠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한겨울에 받는다고 나한테 막 겁을 주고 그래서 같이 하자고 누가 고생인지 모르니까 너네 마음대로 하자 그러고 했어요. 근데 그 침례 준비하면서 계속 그 요즘 올 여름에 비가 많이 와갖고 한탄강을 계속 두 번, 두 번, 세 번인가 갔어요. 가서 계속 물 확인하고 물 색깔도 확인하고 깊이도 확인해보고 이렇게 계속 확인해 보는데 갈 때까지 전, 전날까지인가 비가 와서 물이 또 불었어요. 그래서 아, 거기서 못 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랬는데 그날 가보니까는 장소가 처음에 봤던 장소보다 조금 밑으로 다 했는데 아주 딱 맞는 장소가 돼, 돼 있더라고요. 그 물도 그날도 그래도 물은 약간 흐렸지만 물 색깔도 괜찮고 그래서 그쪽에다 자리를 잡고 했는데 저는 이 목사님을 도와서 장소를 보고 이런 거를 다 도와드려야 되는데 또한 물에 갔으니까 안전한 것도 제가 책임을 지고 다 해드려야 되고 하니까는 저도 나름 신경이 많이 쓰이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받을 때는 좀 미안하지만 그 안전장구를 가서 설치를 해놓고 받았어요. 튜브를 갖다가 줄에다 묶어서 줄도 한 삼십 미터 되는 줄에다가 튜브를 묶어서 준비를 다 해놓고 혹시라도 누가 떠내려가면은 그 튜브라도 끌고 들어가서 건져내오려고 튜브를 준비를 하고 다 갔, 그때는 해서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런 걸 준비를 안 하고 그냥 이제 침례복을 입으면 하얀 가운을 입으니까 속에도 하얀, 웬만하면 하얀 걸 입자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흰색 바지, 반바지하고 흰색 티를 입고 갔어요. 근데 갔는데 목사님이 제 가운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난, 아, 그래도 뭐 난 하얀 거 그냥 반바지에다가 흰 티를 입었으니까 거의 비슷하겠지. 그리고 침례식을 도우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번에는 물살이 무척 셌어요. 제가 들어가도 물살에 제가 이렇게 쓸릴 정도로 물살이 세갖고, 근데 그 침례받는 장소에 목사님을 모셔드리고 제가 이제 침례받을 사람들을 데리고 가면 이게 꽃장 가지 않고 이렇게 살짝 올라갔다 이렇게 물살 타고 내려와서 자리까지 딱 이제 막 인도해주고 이렇게 하는데 가면서 생각을 하는데, 아, 이래서 가운을 안 가져오셨구나 그러는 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침례받다가 물살에 침례받는 사람을 놓치면은 누가 쫓아가서 건져와야 되잖아요. 근데 나까지 가운 입고 허우적거리면 못 가요. 둘, 건지러도 못 가고 나도 못 가고 다 못 가겠더라고요. 그러더니 가만히 생각해, 그래서 아마 가운을 안 가져오시고 하나님이 미리 예비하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렇게 미리 예비하셔갖고 다른 거는 준비를 안 했는데 그래도 제가 좀 힘을 써서 저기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인도해 주신 것 같아서 침례식이 끝나고 나서 가만히 생각해 그게 참 하나님께 감사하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침례식도 무사히 잘 마치고 했으니까 다음에도 받으실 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제가 좋은 장소를 물색해서 침례 받으실 때 안전하고 편하게 잘 받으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함께 하신 장로님께 앨범 증정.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침례 받아서 너무 좋고요. 어, 애들이 저기 기도회 얘기를 계속했는데 그 수련회 준비를 하면서 기도회, 기도회를 아이들과 같이 가면서 애들 앞에 앉잖아요. 그럼 저는 뒤에서 뭘 기도하겠어요? <laughs> 아, 우리 애들이 이 시간에 은혜 받고 갔으면 좋겠다를 계속 기도를 했어요. 근데 애들 찬양을 하면 신나는 찬양이 나와도 다 앞에서 막 이렇게 박수치고 막 신나서 난리 났어요. 근데 우리 애들은 딱 여기에요. <laughs> 여기. 이거, 이것도 아니야. 딱 여기야. 그래서 아, 좀 이렇게 움직이고 좀 박수도 좀 이렇게 크게 치고 그러면 좋겠다. 이제 마음은 생각은 했지만 또 얘기하면 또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이번에 마지막 수련회 갔을 때 어, 우리 애들이 다리를 움직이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그래서 어, 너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자리가 없었어요. 교회 자리가 없어서 우리 저기 뭐야 사역자들은 다 맨바닥에 앉았어요. 교회 맨바닥에. 애들은 그냥 다 앉히고. 그리고 뒤에서 이렇게 아무래도 우리 애들 눈이 가잖아요. <laughs> 박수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박수를 치는데 얼마나 내가 <laughs> 기쁘든지. 아, 그래서 기도회를 다니면서 일 차, 이 차, 일 차, 이 차 갔는데 저도 되게 은혜가 됐어요. 기도회가 너무너무 좋았어요. 찬양을 통해서도 말씀을 통해서도 너무너무 기쁨이 있었어요. 그래서 삼 차 기도할 때는 순사 성도님한테도 아, 무조건 오라고 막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솔이, 아니, 소율이 <laughs> 데리, 데리고 왔었는데 아, 그 기도회가 되게 은혜가 되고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우리 아이들도 아, 가, 갔다가 그냥 오지 않았구나. 이, 이렇게 오늘 고백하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와, 갔다 그냥 오지 않았구나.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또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또 잘 성장해서 하나님 기쁨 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아이들로 되기를 기대하고 저도 기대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또 뭘 드려야 되니까 준비된 건 아니지만 꽃 들고 내려가세요.